네오 친구들, 짧고 굵게 가볼게요. Casa Batlló is a house renovated by Gaudi between 1904 and 1906. 까사 바트요란 집은 바트요의 집이란 뜻인 거 아시죠? 스페인어로 바트요의 집은 집이다. 어떤 집이냐면 renovated by Gaudi. 가우디에 의해 보수된 집인데 집 입장에서는 보수돼야 되는 건데 당연히 수동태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이에 알고 보면 주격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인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was renovated를 합쳐서 비동사 플러스 pp. 아, 이제서야 수동태가 완성이 되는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다시 얘기해서 가우디에 의해 보수된 집이다. 언제냐면 1904년에서 1906년 사이에. 계속 읽어볼게요. Built in 1877, the original building was very different from what it is today. 문장 맨 처음에 이런 식으로 built, 주어 동사 없이 이렇게 built부터 시작해도 되는 건가요? 이렇게 분사로 시작하는 구문을 우리가 많이 들어본 구문인데 분사 구문이라고 해요. 그러면 원래 생략되기 전 원래 문장으로 한번 살려볼게요. 분사 구문이라는 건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단계 말로 해볼게요. 접속사 생략, 두 번째 단계 주어 같으면 생략, 세 번째 단계 동사 원형의 ing. 자, 그러면 그걸 거꾸로 한번 돌려보겠어요. 1877년에 지어졌을 때니까 접속사는 when으로 살려볼게요. 그리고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했을 거야. 그럼 뒤에 문장에서 주어 한번 찾아볼게요. The original building, 이게 주어겠죠? 그래서 주어도 the original building으로 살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단계. 동사 원형의 ing인데, 아, built가 ing형 안 된 걸로 봐서 이 앞에 있는 동사가 ing형 돼서 날아갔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추측해 볼 수 있냐면 was에다가 was의 동사 원형인 be, be에다가 ing 취해서 원래 문장 여기 맨 앞에는 being이 왔었겠구나를 추측해 줄 수 있겠네요. 그쵸? 근데 being 날라가고 이제 남은 건 built in 1877이라고 남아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친구들한테 이렇게 분사 구문 알려주세요. 그러면 원래 문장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원래 빌딩이 1877년에 지어졌을 때, 우리 보수는 언제 했냐면 1904년에 했어요. 근데 원래 처음에 지어졌던 건 1877년에 지어졌을 때, Original building, 원래 빌딩, 보수하기 전 원래 빌딩은 was very different from what it is today. 이거 해석 가능하시면 친구들한테 그냥 대충 알려주시면 돼요. 우리 A is different from B 당연히 중학교 때도 배웠지만 A는 B와 다르다죠. 여기서 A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original building, 그리고 B가 가리키는 건 what it is today인데 무슨 뜻이냐? 원래 빌딩이 what it is today, 오늘날의 그것. 우리 what으로 시작하는 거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어려운 말로 선행사를 이미 가지고 있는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데 what 앞에 선행사 없죠, 여러분? 뭐 the thing이나 the place나 the time이나 그런 선행사가 없이 이 자체적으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인데 해석은 명사형으로 하시면 돼요. 명사형. 그래서 해석해 볼게요. 요것만 해석해 보면 그것의 오늘날의 모습. 그것의 오늘날의 모습. 그것은 뭐냐면 original building. 원래 그 오리지널 빌딩이 오늘날 생긴 거랑 너무 다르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1877년에 그 original building이 원래 빌딩이 처음 지어졌을 때는 그 원래 빌딩이 오늘날의 그 모습과 매우 달랐다. 해석만 잘해주시면 돼요. 해석만. 오늘의 그것과 매우 달랐다. 근데 어떻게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 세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When it was purchased by Joseph Batlló, 바티오란 사람이 여기서 나왔구나. He asked Gaudi to add his impressive touch to the design. 다큐멘터리를 보신 분이 이해가 가시겠지만 When it was purchased by Joseph Batlló, 조셉 바트요라는 사람이 되게 부자였는데 본인이 산 그 집을 명문가스럽게 바꾸고 싶어서 가우디에게 리모델링을 요청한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까사 바티오겠죠? 까사 바티오 입장에서는 구매하는 게 아니라 구매되는 거니까 be동사 플러스 pp 쓴 거 잊지 말아주세요. be동사 플러스 pp 쓴 거. 자, 그래서 조셉 바트요란 사람에 의해 구입이 되었을 때 까사 바티오가, 자, 여기서 조금 해석은 쉬운데 좀 잘 봐야 되는 게 He asked Gaudi, 조셉 바티오가 가우디에게 요청했습니다. 뭘 요청했냐면 to add his impressive touch, 인상적인 손길을 더해달라고. 어디에다? 디자인에다. 다시 얘기해서 조셉 바티오라는 사람이 가우디한테 좀 인상적인 손길로 넣어서 바꿔달라 라는 내용이에요. 해석은 쉬운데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 문장의 대명사 he, 여기서도 대명사 his가 가리키는 게 무엇인지 친구들한테 알려줍시다. 여기서 he가 가리키는 건 당연히 조셉 바티오겠죠? 그가 가우디한테 요청한 거니까. 그러면 인상적인 손길을 더하는 his는 당연히 누구겠어요? 그것을 설계하고 건축하는 사람인 가우디겠죠. 여기서의 he는 조셉이고 여기서의 his는 가우디인 걸 친구들에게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ask 같은 동사는 우리가 오형식 동사라고 하는데 오형식 동사라는 어려운 말을 가리킬 필요는 없고 그냥 친구들한테 익숙해지라고 전해주세요. Ask, want, allow, expect가 오면 무조건 목적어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온다. to부정사가. 예를 들어 볼게요. Asked Gaudi add가 아니고 allowed Gaudi add가 아니고 꼭 to가 들어가 있다는 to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그 정도 하나 알려주세요. 자, 해석은 여기까지인데 잠깐 선생님이 보여줄 사진이 있어요. 여러분들 교과서를 보시면 알 수 있지만 잠깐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요게 바로 까사 바트요인데 까사 바트요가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까사 바트요 옆에 요 건물을 잊지 말아주세요. 요 건물을 보시면 자, 요 건물 잘 봐요. 요게 까사 바트요인데 까사 바트요 왼쪽에 이 건물 기억나시죠? 이 건물 오른쪽에 있는 이 건물이 원래 가우디에 의해 보수되기 전 원래 빌딩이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원래는 이렇게 평범했던 건물이 가우디에 의해 인상적인 터치, 인상적인 손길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보수되었다. 이 정도 알려주시면서 교과서 보시면서 친구들한테 알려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